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팔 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신약성경 백팔십팔 페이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뜻을 잘 생각하시면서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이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성령입니다. 성령 충만. 이 성령이 누구인가 그 근본부터 여러분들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이라는 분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또 성령 하나님으로 세 분, 삼위로 계셔요. 근데 서로 구분이 없어요. 서로 차별이 없어요. 하나님이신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은 다 함께 그냥 영원 불멸이에요. 영원하시고 그냥 함께 동등해요. 그리고 똑같은 본질을 갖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 각각 구별된 일체, 구별된 인격을 가지고 일체적 연합을 이루면서 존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역을 하시고. 그래서 동등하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일체를 이루어서 역사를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삼위일체가 되어서 늘 이렇게 함께 사역을 하시지만 그 사역을 갖다 굳이 구분을 한다면은 성부 하나님은 창조의 사역을 하셨죠.
그리고 성자 예수님은 구속사역을 완성시켰어요. 그렇다면은 예수님 다음에 오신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이냐? 성령님은요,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이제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오시는 거예요. 즉, 우리를 중생에 거듭나게 하는 중생의 사역, 이 사역은 성령님의 아주 결정적인 사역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사람한테 영이 있죠. 사람한테 영이 있듯이 하나님도 영이 있으신데 바로 그 하나님의 영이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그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우리들한테 적용을 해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영이 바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에요. 지금 이 말은 뭐냐면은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요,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거듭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제자들이 성령을 받게 되는데 적당히 받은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게 받았다고 했어요. 자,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을 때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 함께 본문을 근거로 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성령 충만이라는 건요, 저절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사모함, 정말 간구함으로 시작이 돼요. 성령 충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한테 명령을 하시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님을 기다려라. 그리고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 백이십 명이에요. 백이십 명 정도가 각자 흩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는 그 성령님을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기다리고 있어요.
제자들이 그곳에 모인 이유가 단 한 가지잖아요. 성령님을 받기 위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려라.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성령님을 받기 위한 거예요. 기대를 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언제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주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 자리를 떠나려 하지 않았겠죠. 성령님을 내려달라고 간구를 하면서 기다린 거예요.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구하고 성령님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그 제자들, 그들과 같이 우리도 성령님의 임재를 항상 간절히 사모하면서 준비를 해야 돼요. 정말 그 거룩하신 성령님이 깨끗한 내 심령 위에 오실 수 있도록 나의 그 더러운 죄를 회개하고 우리 심령을 깨끗하게 하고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러면서 사모하고 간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많이 느끼셨겠지만 성령님과 함께 하면은요, 내가 그걸 느끼면은 믿음 생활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쉽고 즐겁습니다. 왜냐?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잖아요. 그리고 그 성령님이 나를 다스려요. 그리고 나를 성령님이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믿음 생활이 쉽고 즐거워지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냥 성령은 받았다고 자기가 느끼지만 적당히 그냥 성령 의지하면서 살아가면 이 생활이요, 세상 생활이나 믿음 생활이나 다 둘 다 어렵게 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야, 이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내가 알긴 아는데 이 성령님의 인도대로 내가 살아가야 될지, 아니면 내 이 세상적인 욕심, 육신의 욕심에 따라서 살아가야 될지, 이 두 가지 가운데서 늘 고민하면서 살게 돼요. 그러니까 믿음 생활이 너무나 어려워지는 거예요. <coughs> 이 말은요, <clears throat> 성령 충만으로 살아야지 제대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령님의 충만한 다스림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마가 다락방에 모여있던 백이십여 명의 사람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성령 충만을 받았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임하셔가지고 그들을 다스려요. 다스리기 시작하는데 가장 먼저 뭐를 다스리기 시작해요? 그들의 언어를 다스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성령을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그랬어요. 방언을 받게 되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당시 예루살렘에는 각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인종 도시죠. <clears throat> 오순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온 유대인들이 많았겠죠. 그리고 유대교에 입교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예루살렘 각지에서 예루살렘에 모였어요. 그러니까 사용하는 언어도 지역에 따라서 다 다른 언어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온 각 나라 사람들이 각기 자신들이 쓰는 언어로 했는데 제자들의 <clears throat> 서로의 말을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피차간의 말이 통했다는 건데 자기 나라 말로 얘기를 했는데 서로 이해를 했다는 거예요. 그게 말이 통했다는 거죠. 이건 대단한 일이에요. 똑같은 랭귀지를 하면서도 말이 안 통할 때가 많은데 다른 언어를 사용하던 사람들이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그들의 언어로 알아들을 수가 있었다는 것. 대단한 거죠. 창세기에 보면은요, 원래 이 땅의 사람들은 같은 언어를 사용했다 그랬어요. 그러다가 이 언어가 갈라지게 된 것이 뭐예요? 바벨탑 사건 이후 아니에요. 이 언어가 혼잡하게 됐다는 것은 사람들끼리 불통하게 됐다는 것을 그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clears throat> 불통하게 됐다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자신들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다가 어떻게 된 거예요? 말이 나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말을 받고 그 말을 하게 되니까 그들이 각자의 언어로 제자들이 하는 말을 듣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령님이 임하신다는 것은요, 하나님과 소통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 성령 안에서 우리 사람들과도 소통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비로소 우리의 마음과 뜻이 하나님 중심으로 모이게 된다는 거예요. 서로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받게 되면은요, 나를 위해서 살아가면서 나를 위해서 바벨, 바벨탑을 쌓다가도 어? 그렇게 분열이 되다가도 하나님의 일들을 하기 위해서 서로 소통하게 되고 협력하게 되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그래서 성령님의 임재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성령이 임하실 때 가장 큰 특징이 뭐예요? 밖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담대해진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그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예수 제자들이 성령을 받기 위해서 그때까지는 숨어서 마가 다락방에 모여 있잖아요. 그 전까지도 계속 숨어서 신앙생활을 했어요. 근데 성령을 받게 되니까 다락방을 나와서 세상으로 나가게 되는 거잖아요. 베드로요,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잖아요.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게 한 그 예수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세주다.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고 높이셨다. 그 증거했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그분을 높이셨다 하나님께서 하고 증거하고 다녀요. 밖으로 나가서 담대하게. 그럴 때 사람들이 야 그래 그러면은 그게 진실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하고 물어봅니다. 베드로가 얘기했죠. 회개, 회개하라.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그 사람들이 그 말에 이제 순종을 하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잖아요. 그래서 그날에 몇 명이에요? 삼천 명이에요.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더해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성령 충만이라는 건요, 예수님의 제자들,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힘의 원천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내가 살아가는 이 삶이 물질, 명예, 뭐 인기 이런 것들로 충만하기를 원해요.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 우리 성도들의 삶은요, 그것보다도 먼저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가 바른 믿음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바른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실 때 우리를 통해서 한 생명 한 생명이 구원받는 그러한 구원의 역사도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충성할 수 있고 그 충성에 합당한 상급을 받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시면. 여러분들 성령 성령 그러면은 우리가 꼭 물리적인 물리적인 현상을 봐야지만이 믿는 그런 속성이 있기 때문에 성령은 안 보이는 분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영에 작용을 하시는 분이에요. 공기 중에 산소가 떠다니듯이 성령님은요, 믿기만 하면 누구한테든지 가는 거예요. 절대로 어렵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지금 교회 다니고 지금 여기 앉아서 예배를 본다는 이 자체가 벌써 우리한테는 성령님께서 임재하신 거예요. 그분 인도로 우리가 여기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님의 도움으로 우리가 사역을 하기 위해서 기도를 하면서 성령님이 분명히 들어주시는 거예요. 뭐 눈이 뒤집히고 뒤로 자빠져야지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이 친절하시고 고마우시고 정말 우리에게 복을 베푸시려고 기다리시는 성령님의 인도를 우리는 믿어야 돼요. 눈에 안 보이더라도 믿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 그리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성령님을 사모하고 간구하고 우리들의 삶 속에서 성령님의 다스림심이 충만하기를 정말 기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물질의 축복을 받고 건강의 축복을 받는 거 다 좋아요. 그리고 역사하시는 거, 기사, 이적을 막 우리가 체험하고 막 방언을 얘기하고 예지를 하고 다 좋아요. 그렇지만 그것보다도 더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내 영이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우리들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성령님의 인도를 예수님을 닮은 그러한 인격자가 되는 것이 가장 기본이고 중요한 기본이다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시간 축원합니다.